이제 낙하산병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Parachutist problem이라고 말을 하는데, 공학에서 가장 중요한 힘 그리고 속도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러한 식이고, 이를 풀어가는 과정을 공학의 꽃이라 할 만큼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입니다. 말 그대로 그림에서와 같이 사람이 낙하산을 타고 낙하했을 때 이 낙하산병이 낙하하는 속도가 얼마인지를 예측하는 그거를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체중 칠십 킬로그램인 낙하산병의 낙하 속도 또는 최종 속도를 해석해와 수치해법으로 각각 구하는 문제입니다. 낙하산병의 낙하든 떨어지는 사과든 움직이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먼저 초급 교재에서는 떨어지는 물체의 저항력 또는 항력이라고 하는데, 이 저항력의 크기는 속도에 비례한다고 가정합니다. 이 사과를 예를 들어서 사과가 공중에 있을 때 이 사과는 먼저 에프지, 중력을 받게 됩니다. 중력의 크기는 모두 알다시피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입니다. 두 번째, 이 물체 또는 이 사과가 유체 속에서 낙하할 때, 즉 공기나 물 속에서 낙하할 때는 공기나 물의 저항을 받게 되고, 이 저항으로 인해 속도가 줄게 되는데 이 받는 저항력을 드래그 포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저항력의 크기는 속도에 비례한다고 가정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에프디를 케이원 곱하기 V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케이원은 낙하하는 물체의 모양이라던가 또는 공기의 저항, 즉 공기의 밀도, 그리고 낙하하는 물체의 면적의 함수입니다. 이때 이 씨디를 뉴턴의 저항계수 또는 형상계수라고도 합니다. 이를 식에 대입해보면 속도를 미분한 것이 가속도입니다. 즉 질량 곱하기 가속도 디티분의 디브이는 두 힘의 합력이므로 에프지 더하기 에프디가 되고, 두 힘이 서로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엠지 마이너스 케이원브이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엠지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데 보통 엠지가 더 크다고 보면 이 속도의 방향과 중력의 방향은 같게 될 것입니다. 전형적인 일계 미분방정식인데 양변을 m으로 나누고 디티를 곱하면 엠지 마이너스 케이원분의 케이원브이 분의 엠디브이는 디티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식은 우리가 이미 배웠던 일계 미분방정식의 해법으로도 풀 수 있는데, 이를 풀게 되면 로그 엠지 마이너스 케이원브이는 마이너스 m분의 케이티 더하기 씨가 되고, 이를 V를 기준으로 쓰기 위해 로그를 없애면 엠지 마이너스 케이원 브이는 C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m분의 K T승이 됩니다. 그러므로 V는 케이원분의 엠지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m분의 케이원 T승으로 쓸 수 있습니다. 초기 속도로서 t가 영일 때 속도 V를 영으로 가정하고 만약 시간이 무한대로, 어, 이어졌을 때의 속도를 최종 속도라고 합니다. 최종 속도는 이 식에서 t가 무한대가 되는 경우이므로 무한대를 대입하면 지수함수 이 전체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브이원 equal 케이원분의 엠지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만약 문제에서와 같이 사람의 무게를 칠십이 킬로그램을 가정하고 낙하산 또는 옷과 같은 다른 장비의 무게를 이십삼 킬로그램을 가정한다고 보고 물의, 에, 공기의 밀도가 일 입방미터당 일 점 이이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씨디 값을 뉴턴의 저항계수라고 하는데 저항계수 값은 영 점 팔이 됩니다. 그리고 낙하산을 펼쳤을 때 낙하산의 면적을 A라고 하면 A는 칠십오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이를 대입하면 케이원은 이분의 일 씨디 로 에이에스가 되는데 대입하면 케이원은 삼십육 점 칠오가 됩니다. 이를 위 최종 속도식에 대입하면 브이원은 삼십육 점 칠오분의 구십오 곱하기 구 점 팔 하여 이십오 점 삼 미터 퍼 초가 됩니다. 즉 낙하산병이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렸을 때 땅에 도달할 때의 속도는 초속 이십오 미터가 된다는 뜻입니다. 매우 빠른 속도입니다. 이는 해석해, 즉 수학적으로 손으로 푼 값으로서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두 번째, 공기 중에서 낙하하는 공이나 스카이다이버 또는 낙하산병 등의 실험이나 예측에서 이 저항력 에프지는 속도가 아니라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것이 더 정설입니다. 만약 이 항력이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보면 중력 에프지는 앞에서와 같이 엠지가 되고 저항력은 에프디는 케이원 곱하기 브이의 제곱이 됩니다. 케이원은 앞에서와 같이 이분의 일 씨디 로 에이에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씨디를 뉴턴의 저항계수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 중력과 항력을 힘의 어, 방정식인 질량 곱하기 가속도에 대입하면 m dt분의 dv는 mg 마이너스 케이원 브이의 제곱이 됩니다. 이 방정식은 v에 관하여 제곱이 들어있는 식이고 따라서 비선형입니다. 따라서 손으로 쉽게 풀 수는 없는 문제입니다. 다행히 여러가지 방법을 동원하여 이 미분방정식도 해석해로 풀릴 수 있는데, 이를 풀기 위해 식을 간략히 정리하면 케이원 마이너스 케이원분의 엠지 마이너스 v의 제곱분의 일 dv로 놓고 dt를 양변에 나누어서 m분의 케이원 dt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을 풀게 되면 v는 루트 케이원분의 엠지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이 루트 m분의 g 케이원 티 승의 분의 이와 같은 이러한 복잡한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치환을 통하여 대입하고 정리하면 이 식은, 오른쪽 식은 탄젠트 hyperbolic으로도 정리할 수 있는데, 이를 대입하면 브이투는 루트 케이원분의 엠지 곱하기 탄젠트 hyperbolic t 곱하기 루트 m분의 케이원지와 같습니다. 또한 시간이 영일 때 속도를, 초속도를 영이라고 가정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앞에 식에서 탄젠트 hyperbolic 함수 안에 t가 들어있는데 시간이 무한대로 증가하면 탄젠트 hyperbolic 함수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최종 속도 브이투는 루트 케이원분의 엠지로 쓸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방법으로 사람의 무게와 장비 무게, 공기의 밀도와 씨디값, 그 다음에 낙하산의 면적을 모두 다음과 같이 가정하여 대입하면 케이원은 위와 동일하게 삼십육 점 칠오가 되고 브이투는 루트 케이원분의 엠지 하여 오 점 공삼 미터 per sec가 됩니다. 이 그림은 실제로 해석해로 구한 낙하산병 문제의 속도 변화 그래프입니다. 첫 번째 그래프가 항력이 낙하하는 속도에 비례하는 것이고, 두 번째 그래프가 항력이 낙하하는 물체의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가정했을 때 얻어지는 해석해 결과입니다. 시간이 무한대로 되었을 때의 이 점근선, 즉 최종 속도는 먼저 속도에 비례한다고 봤을 때는 대략 이십육 점 사 미터 per 초가 되고, 항력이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가정하면 최종 속도는 약 오 점 사 미터 per sec 정도가 됩니다.